자, 6번 볼게. 얘는 구간을 나눠야겠다. 그치? 왜? 여기가 숫자가 아니니까. 얘가 뭔지 모르니까. 그치? 구간을 나눕시다. 1번. 첫 번째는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거 해볼게. 보통 등호는 큰 쪽에 붙이면 돼, 얘들아. 구간은 왜 이렇게 나누는지 알죠? 자, 그러면 얘가 양수가 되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풀어봐. 그럼 얘가 마이너스 x가 되고 얘는 1이 되니까 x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나오잖아. 그치? 근데 잘 생각해야 돼, 얘들아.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가 결론이 나오긴 했는데 언제 한다고? 언제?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럼 얘랑 얘는 또 겹쳐져야 되는 거 아니니? 그치? 그 생각만 잘하면 돼. 언제 겹치고 언제 합치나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자, x가 2, 여기 마이너스 1이 있어. 여기보단 크거나 같아야 돼. 근데 문제에서 전제 조건이 2보다는 크거나 같은 쪽이야. 그러면 2보다 크거나 같은 쪽이 답이겠지. 겹치니까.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완벽한 정답은 일단 1번의 경우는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러면 두 번째 경우 해봐야지. 두 번째 경우는 x가 2보다 작은 쪽이죠? 자, 그러면 여기는 음수가 되는 거잖아. 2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x에 플러스 2로 나갈 거고요. 여기는 2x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럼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3x. 여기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3. 자, 그럼 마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나눠봐요. 그럼 얘는 반대로 바뀌고 1 이렇게 되지. 자, 이것도 수직선을 그려서 파악해야지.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답이 나오긴 했는데 원래는 2보다 작다가 전제 조건이야. 그죠? 그럼 겹치는 부분은 여기라고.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작다. 그럼 이 경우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잘 생각해봐. 또 경우를 나눴어. 그럼 이 경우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해가 되는 거고 이 경우도 해가 되는 거고, 그치? 자, 그럼 수직선 그려봐. 두 개를 이번에는 뭐 해야 돼? 합쳐야 되는 거죠. 합쳐야. 자, 여기 1이 있고요. 여기 2가 뚫려 있어. 근데 얘는 칠하면서 갈 거야. 잘 봐봐. 1부터 2까지는 원래 이거면 돼. 또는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를 채우면서 어디로 가면 된다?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 그치? 그럼 얘는 합쳐도 되는 거라고. 겹치는 부분이 아니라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그러니까 겹칠 필요 없다고요. 그치? 그러니까 얘는 합치면 되니까 그냥 이 전체가 다 되는 거지. 그래서 x가 1보다 크다. 이게 크거나 같다. 얘가 답이 될 거라고요. 이해되니? 자, 그러면 이어서 2번을 볼게요. 2번. 자, 얘는 이거를 지우고 합시다. 자, 2번도 똑같아. 2번은 구간을 몇 개로 나눠야 돼? 생각해봐. 수직선이 내가 이렇게 있어 지금. 근데 하나가 0 되는 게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1이야. 그럼 구간이 하나, 둘, 세 개 나오죠. 그치? 세 가지로 나누는 거야 이번에. 좀 빡세지? 절대값 문제가 원래 좀 빡세요. 그럼 1번.
제일 작은 거, 아까 마이너스 1이 제일 작았으니까 그거보다는 작은 쪽 이렇게 할게. 등호는 언제 붙인다? 큰 쪽에 붙인다. 큰 쪽. 자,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얘도 음수 얘도 음수니까 둘 다 마이너스로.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고 얘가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2x가 되고 2보다 작거나 같고, 그럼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그치? 자, 잘 생각해봐 이거. 잘 생각해봐. 이건 안 그릴게. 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을 전제로 하고 있어. 근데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게 나와야 돼. 겹치는 부분 있다 없다? 해 없다. 맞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번에는 큰 쪽 해볼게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은 쪽. 아까 그 그림 그렸을 때 가운데 있는 부분. 자, 이때는 얘는 마이너스야. 근데 얘는 플러스야. 그치? 자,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갈 거고 얘는 플러스니까 이렇게 나갈 거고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얘 지워지니까 어떻게 되니? 2가 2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는 거지. 이거 맞아? 여기 등호 붙으니까 이건 맞는 거지. 그치? 그럼 언제 이게 된다고? 언제? 이 부분일 때 얘가 성립한다고요. 그치? 그럼 얘는 되는 거야. 얘가 해가 되는 거라고. 맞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럼 제일 큰 거 합시다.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쪽. 자, 그럼 둘 다 양수네. 그럼 x-1에 x 플러스 1로 나가고 얘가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2x가 되고 얘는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봐봐. x가 1보다 크거나 같대. 크거나 같은데 작거나 같아야 된대. 그럼 겹치는 게 뭐밖에 없다? 1밖에 없다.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수직선 다시. 수직선 쫙 있고요. 얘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있는 사이에 있는 얘가 2번의 답이야. 그치? 근데 얘도 된다 안 된다? 얘도 된다. 그치? 그럼 얘랑 얘랑 합쳐야 된다. 그럼 1을 포함시켜라. 결국 이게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1부터 x가 1까지 된다. 이게 답이죠.